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밀크시슬 하고요. 어, 발포비타민, 물에 타서 그 먹는 비타민이죠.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그 밀크시슬은 제가 나우푸드 거 지금 먹고 있는 거를 예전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밀크시슬이나 그러니까 영양제 중복, 어, 과잉 복용 이것들을 예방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자, 그 내가 먹는 영양제의 영양소가 겹치는지, 그래서 과잉 복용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어떤 내가 어떤 성분의 영양제를 먹어야겠다고 하면은 딱 그 성분만 있는 영양제, 이렇게 부가적인 다른 영양소가 섞여 있지 않은 거가 어, 여러 개를 먹는다면은 어, 그게 더 오히려 안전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과잉 복용 예방에. 내가 먹는 게 거의 없다. 어, 영양제를 뭐 이렇게 많이 골고루 챙겨 먹는 영양제가 없고 잘해야 한두 개다. 예, 그 겹칠 이유가 거의 없는 그런 부분이라면 이렇게 한 알로 먹고 싶다. 예, 밀크시슬을 먹으면서 아니면 다른 영양제를 먹으면서 부가적으로 어, 다른 도움이 되는 또 영양분까지 같이, 아니면은 그 영양제와 같이 상호작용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영양소와 같이 섭취하고 싶다 라고 하면 주요 성분에 어, 다른 부가적인 영양제까지 더해진 그런 영양제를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예. 그 알약을 따로따로 여러 개 먹는다고 하는 것도 그게 좋을 건 아니거든요. 그 알약을 만들기 위해 가지고 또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되는, 굳이 먹지 않아도 될 그런 것까지 같이 먹게 될 테니까요. 그래 보면은 이게 제가 먹었던 거예요. 어, 이제 빈 깡만 남았는데, 음, 이거 잘 먹었습니다. 예. 그 대상 웰라이프에서 만든 어, 메이크미 밀크시슬이라는 건데요. 이게 이제 밀크시슬 추출물이 실리마린, 밀크시슬 추출물이 이제 그 주요한 영양소고요. 음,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비타민 비원, 비투, 비식스, 비트웰브, 나이아신, 엽산, 아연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밀크시슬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다 어, 간과 아니면은 뭐 생체 기능에 필요한 이런 부분들, 비타민 B야 어차피 간 건강과 또 밀접한 또 영양 성분이기도 하니까 같이 들어가 있죠. 왜 그 간이 좋다고 하는데 그, 그 동물의 간, 뭐 돼지 간이나 이런 것들 좋은 게 또 비타민 B군이 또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어, 이렇게 여러 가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하나만 먹으면 여러 가지 영양소를 같이 먹을 수 있는 거죠. 예, 밀크시슬에, 음, 뭐 아연에 또 비타민 B군 이렇게 골고루 먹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그 용량까지가 정확하게, 음, 여기 나와 있네요. 영, 용량도 나와 있죠. 그렇게 많은 그 용량이 들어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어차피 부가적으로 영양소를 이렇게 넣었기 때문에 실리마린이 이제 주가 되겠고요. 이 제품 자체가 이제 이 건강식품 제품 자체가 이제 밀크시슬이니까 나머지는 이제 약간 그 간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성분들을 같이 이제 부가적으로 넣어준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먹으면은 나머지 이제 비타민이나 엽산, 뭐 아연, 비타민 B군에 대한 어떤 하루 일일 권장치를 다 충족시키냐 라는 부분인 건데, 그러니까 정말 내가 완벽하게 하루에 일일 권장 섭취량을 충실히 모든 비타민과 미네랄을 섭취를 해야겠다라고 한다면은 계산이 좀 복잡해질 수 있는 부분이죠. 네. 물론 음식으로 섭취돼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까지도 감안을 해야 되는 건데 그걸 어떻게 다 정확하게 계산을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음, 이런 부분들 어, 이제 잘 감안을 해야 되는 겁니다. 네, 잘 감안을 해야 되고, 만약에 영양제를 여러 가지 먹는 분들한테 그런 고민을 하라는 얘기지, 그냥 아무것도 안 먹어. 그냥 그 음식만 먹어요. 음식만. 밥만, 밥만 잘 먹고 그러는 분들인데 뭐라도 하나 먹어야겠다. 그래서 아, 간 건강, 내가 가끔씩 술을 좀 많이 마시니까, 술을 좀 먹, 마시니까 어, 간 건강을 위해 가지고 밀크시슬이라도 하나 먹어야겠다 라고 하면은 요게 낫죠. 요게 좋죠. 예. 그냥 나, 나머지는 아무것도 안 먹고 그냥 한, 딱 유일하게 하나 먹는 영양제가 이제 밀크시슬이에요. 그러면 충돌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런 부가적인 영양소가 같이 들어있는 이런, 음, 밀-, 밀크시슬만 들어있는 영양제보다는 이게 훨씬 더 낫겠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감안해가지고 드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영상이 너무 길면 오히려 그 더 이렇게 보시기에 더 부담스러운 면도 없지 않아 있는데요. 또 아무튼 가급적이면 십이 분 정도나 십오 분, 십오 분을 넘지 않는 선에서 그렇게, 어, 한 영상 이야기를 말씀을 나눠보는 그런 영상을 만들까 합니다. 좀 이렇게 말이 느려서 이게 그 편집이고 뭐고 하나도 없이 원, 원샷 원테이크로 그냥 끝내버리는 영상이기 때문에 좀 답답하시면 이 배속으로 보시는 거 늘 말씀드리지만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는 그 외국에, 외국 그 유럽, 유럽 쪽, 예, 발칸반도인가? 뭐 이쪽 그 여행을 갔을 적에 이렇게 사온 그 부분이에요. 예. 아, 제가 간 건 아니고, 제가 간 건 아니고, 이제 제가 아는 분이 여행을 갔을 적에 이걸 이제 사가지고 온 겁니다. 에, 요거는, 요건 또 아니고, 요거는 또 직접 그냥 국내에서 산 것 같고, 이렇게 지금 외국말이 이렇게 붙어 있죠. 네, 요, 요거는, 요런 거는 지금 그 여행지 현지에서 이 사갖고 온 것 같아요. 음, 그 저기 뭐 이렇게 영어도 아닌 그 약간 그 동유럽권 쪽 언어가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어, 이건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 마그네슘인데 좀 남았나? 이걸 보면은, 음, 이게 굳이 원산지를 보면은, 어, 만든 곳은 아마 이게 독일이에요. 독일어가 써 있어요. 예, 독일어입니다. 예, 움라우트도 이렇게 있는 거 보면은 독일어. 마그네슘 트레직 주 아이너 노르말렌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음. 이 까보면 얘 마그네슘은 좀 하얘요. 이게 안 나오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하얗죠. 마그네슘. 이게 한 알입니다. 이게 한 알. 이거를 이제 물에다가 타서 물에다가 넣으면 이렇게 마치 이렇게 탄산 올라오듯이 이렇게 발포가 돼요. 이렇게 녹아요. 기, 기포를 형성하면서 여기 화면에 이게 보이는 것처럼 물에 이제 한 녹기까지는 한 이, 삼 분이면 충분히 다 녹고요. 그리고 그냥 컵, 일반적인 컵에다가 물 담, 물 담아서 녹여가지고 이제 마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발포형이기 때문에 알약을 잘 못 드시는 분들이나 또 물에다가 녹여서 먹는 거기 때문에 흡수가 좀 더 잘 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은 듭니다. 예.
음, 이렇게 해서 발포형 이런 거 마그네슘이 있고요. 여러 가지가 다 있습니다. 영양제가 각각. 음, 이걸 보시면 이거는 아이젠 플러스 비, 비타민 C라고 되어 있는데 아연 비타민 C일 거예요. 아연 비타민 C. 네, 아연 비타민 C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이제 여기 보시는 색깔처럼 좀 이렇게 분홍색입니다. 이렇게 좀, 예, 분홍색으로 되어 있고 비타민 C와 아연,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다 독일이나 이쪽권, 그러니까 독일이 아니면은 뭐 독일어를 쓰는 곳이 딱 독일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하여튼 독일권, 독일어권 나라에서 이제 만든 그런 영양제라고 보여지고요. 어, 이건 아예 써있네요. 예, Made in Germany. 그렇죠? 예, 여기 아예 독일, 독일에서 만들었다라고.